민주당 전당대회가 한창입니다. 충청권에 이어 영남권에서도 정청래 후보가 박찬대 후보를 많은 표 차이로 앞섰습니다. 영남권 대회에서 정청래 후보가 국민의힘을 때려잡겠다는 연설을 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강력한 개혁 당대표 후보 정청래입니다. 첫째도 개혁, 둘째도 개혁, 셋째도 개혁, 강력한 개혁 당대표 정청래 후보입니다. 추석 귀향길 자동차 라디오 뉴스에서 검찰청이 폐지되었다, 검찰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라는 기쁜 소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은 파면되었고 감옥에 갔지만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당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국회의 의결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위헌 정당 해산 심판 청구가 가능하도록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내란당은 해체시켜야 합니다. 3년 전 대선에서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의 허위사실 공표 선거법 위반 혐의가 100만 원 이상 범죄로 확정되면 선거보전비용 약 400억 원을 토해내게 해야 할 것입니다.
제발 국힘 좀 해산시켜주세요.